안녕하세요. 자유롭지 않은 영혼이 되고 싶지만 아직도 자유로운 이창현입니다.
음, 지금은 자유롭지만 자유롭지 않았던 창현님의 과거를 잘 알고 있는 이연경입니다.
제가 자유롭지 않았던 적이 있었던가요?
네, 거짓말할 생각하지 마세요.
기억이 안 나는데. <laughs>
안녕하십니까? 아, 오늘도 공경에 빠졌지만 미꾸라지처럼 쏙쏙 빠져나갈 김한입니다.
짝사랑하는 사람에게 선물을 준 경험이 있나요?
그 제가 좋아하던 그 여자애가 있었는데 그 친구랑 만나서 남자친구가 이거 해줘, 안 해줘서 아쉽다 이런 얘기도 많이 들어주고 위로도 해주고 맛있는 것도 먹고 뭐 집 근처에서 커피도 마시고 야구장도 가고 별거 다 했거든요.
어장 관리를 당하셨군요.
오.
어, 뭐 그런데 저는 네, 그래도 자유롭지 않은 어장이 나은 것 같, 같습니다.
아, 고무신 거꾸로 신기려다가 망했네.
네. 아, 그런 생각 절대 안 했습니다. 그랬으면 제가 이미 이미 꼭 거꾸로, 거꾸로 신겼죠.
아, 제가 이제 짝사랑이 수험생이어서 수능 시험을 치게 됐어요. 그래서 저의 짝사랑분과 자주 만나는 제 친구를 통해서 어, 수험생 선물을 전달을 해줬어요. 전달을 했는데 도둑 맞아버렸습니다. 그리고 범인을 못 잡고 그렇게 짝사랑은 갔습니다.
아까 그 전달해주는 친구가 혹시 중간에서 이렇게 꿀꺽한 게 아닐까요?
네.
그러니까요.
진짜?
연경쌤을 혹시 좋아해서 이 초콜릿이 내 거였어야 된다는 생각으로 줬다고 했지만 자기가 이제 만족스럽게 먹은 거죠.
어? 어. 아, 그럴 수도 있겠구나. 그 생각을 못 해봤네.
그 친구가 한번 네, 저한테도 그런 적이 있어요.
아, 진짜요?
농담입니다. <laughs>
<laughs> 아, 솔깃했다.
기념일에 선물을 준 적이 있나요?
인형 꽃다발이 있어서 그걸 주문했어요. 그런데 삼월 십사일에 도착을 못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.
빠밤.
그래가지고 거기 전화해가지고 확인해보니까 위치가 어디냐고 물어보니까 김포래요. 음. 업무 끝나고 바로 김포로 달려갔습니다. 그래서 밤 여덟 시 반쯤 회수해서 집에 오니까 열 시더라고요.
듣기에는 인형 꽃다발보다 택시비가 더 나온 거 아니야?
아, 근데 그래도 전했잖아요. 마음을 전했잖아요.
그치, 그 여자는 마음을 받았으니까.
네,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.
야.
네.
맹학교 발렌타인데이, 화이트데이의 풍경은?
패밀리마트가 있었는데 어, 거기에 막 애들이 막 와. 그래가지고 막 비닐봉지에다 한 뭉태기씩 사간다고요. 그래서 막 다음날 이제 반 애들이 한 반에 한 일곱 명, 여덟 명 있는데 하나씩 다 돌리니까 책상 위에 나 막 인기 있는 사람처럼 막 일곱, 여덟 개씩 올라가 있는 거예요.
근데 알고 보면 다 똑같고.
어, 어, 막 똑같은 것도 몇 개 있어. 아, 너네 내 속으로 생각했지. 똑같은 거, 똑같은 마트에서 샀구만.
<laughs> 저는 특별히는 네, 받은 적은 없었습니다.
아니야, 내 책상 위에 있는 거랑 다른 게 몇 개 있었어. 막 상자 속에 뭐 이렇게 모아놓은 거 그런 것도 있었잖아.
아, 있었죠.
어.
근데 그거 누가 줬지?
그런 건 백 퍼센트 이제 마음이 있는 사람이 준 거거든.
그러면은 그 받은 초콜릿은 누가 줬는지 어떻게 구별해요?
그러니까요. 아, 내가 날 정말 좋아하면은 내가 좋아하는 고기나 번데기 이런 걸 사주지 왜 굳이 초콜릿을. 제 마니또는요, 전 좋아, 좋아한다고 번데기도 챙겨줬어요. 근데 아, 아유, 아쉽습니다. 네.
기념일에 받은 선물 중 가장 기억에 남는 선물은?
지금 사귀고 있는 분이 생일 때 그 열쇠고리를 선물을 해줬어요. 음. 근데 그게 이제 그 그분의 이니셜 A 위에 하트가 딱 올라가 있는 거거든요.
와.
특별 제작?
지금 아니에요. 어디선가 구하셨더라고요.
우와.
그래가지고 제가 항상 카드 지갑 들고 다니는데 거기다가 이렇게 딱 껴서 항상 들고 다니면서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예전에 이제 진짜 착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장미꽃이랑 같이 옥수수를 준 거예요. 그래서 아, 장미꽃을 뭐 줄 수 있지만 옥수수 뭐냐 했더니 장미꽃을 이제 꽃집에서 사서 나오는데 옆에 옥수수 파는 할머니가 있어서 할머니 좀 사드렸다 <laughs> 이러면서 가지고 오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인상 깊은 것 같아요.
와. 저는 장미꽃 샀다고 옥수수 털릴까봐 옥수수 샀다는 줄 알았는데.
아, 나 저 드립 칠라 그러다가 참았다.
아, 뭐야 그게.
상대방이 가장 좋아했던 선물은?
아, 저는 생일 때 한창 이제 사귄 지 얼마 안 됐을 때인데, 어, 가방이랑 그리고 음성 편지 그리고 케이크 이렇게 들고 갔던 적이 있습니다.
음성편지라고 했는데 어떤 식으로 만드는 거예요?
우선 제가 녹음기로 제 음성을 녹음하고 그 편집 프로그램으로 편집해가지고 비지엠까지 깔아서 예, 녹음을 했죠. 네, 그러면 저의 느끼한 목소리랑 어우러져가지고 감동을 줄지 즐거움을 줄지 잘 모르지만 어쨌든 좋습니다. 근데 울더라고요. 그럼 즐거워한 게 아닌가?
되게 슬펐나 보다.
아, 그런가? 잘 지내고 있지? 아픈 데는 없고? 그래도 안 본 지 일 년이 넘어가니까 어떻게 살고 있는지 궁금하긴 하네. 의료 대란인데 병원에서 고생이 많겠다. 항상 건강하고 앞으로도 잘 지내길 바랄게.
퇴근 시간에 딱 가서 기다린 적이 있었거든요.
무섭다.
그때 뭐가 무서워. <laughs> 되게 되게 아니 집이 아니고 회사 앞에서 퇴근하는 시간 딱 기다렸다가 이제 인사를 했죠.
무서워, 갑자기 집에 사람이 있잖아요. 오.
그러니까 그때 리액션이 제일 좋았긴 했는데 그렇게 말하면 이제 제가 선물이 돼버리니까 어, 평소에 이렇게 얘기하다가 그 친구가 이제 그 디올의 자도르라는 향수를 되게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.
음.
그래갖고 이제 그 타이밍 봤다가 이제 사가지고 선물을 해줬는데 되게 좋아하더라고요.
기념일 여행 또는 선물에 관련된 최악의 에피소드는?
강릉에 간 적이 있었는데 나는 꼭 바다 옆에 있는 해양 레일바이크를 타고 싶다. 그래가지고 강릉에서 동해로, 동해에서 삼척으로 택시를 환승을 해서 갔어요. 근데 택시 환승도 빨리 안 되고, 근데 가는 중에 이제 길이 너무 머니까 이제 못 타게 됐죠. 못 타게 돼서 다시 이제 돌아오는데 밤이라서 택시가 잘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저희가 길거리 배회하고 있을 때 강아지 산책하러 같이 나왔다가 저희 커피 끓여주신 사장님 너무 감사합니다.
충격.
커피는 무슨 커피였죠?
T야, T, T, T.
그래, 그냥 슬프지.
난 공감이 안 돼. 아, 그럼 커피를 무슨 커피를 끓여줬을까?
어, 하자, 하자. 어, 하자, 이거. 재밌다.
<laughs> 따뜻한 커피였을까? 아이스 커피였을까? 난 그게 생각이 난다고.
아,
일어나지 않았으면 하는 건 있어요. 기념일을 잊어버리는 거.
아,
예, 그 기념일을 잊어버린다는 것만큼 충격적이고 뭔가 그 힘들 것 같은 그런 건 없거든요. 그래서 어, 맹세를 하자면 기념일을 잊어버리지 않도록, 예, 제가 꼭 열심히 챙기도록 하겠습니다.
기념일은 아니지만 이거 얘기해도 될지 모르겠네요. 어, 썸녀가 있었는데 같이 부산을 갔어요. 어묵 체험을 하려고 그 삼진 어묵에서 어묵 케이크도 만들고 직접 어묵도 만드는 그런 체험이 있었는데요. 거기서 체험을 했습니다. 근데 시-, 체험하고 부산 시장 구경하고 하니까 차편이 없는 거예요.
노린 거 아니야?
아니에요. 그쪽에서, 그, 그쪽에서 먼저 어쩌고저쩌고 했다니까요.
말 더듬기는.
네. 아, 진짜예요. 그 방이 하나밖에 없었어요. 심지어 더블 베드인 거예요.
더블 베드? 이거 수상한데?
아, 아니에요. 제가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? 어쩔 수 없이, 아, 아닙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후! <laughs>
기념일에 가고 싶은 여행지는?
몽골 쪽에 그 양통구이 먹으러 한번 가보고 싶어요. 가서 이제 양구이 진짜 거기 가면은 통으로 이렇게 해준대요. 소수민족들 있는데 가면. 그래갖고 진짜 양다리부터 이렇게 진짜 막 티비에 나오는 것처럼 뼈 이만큼 붙은 거 있잖아요. 음. 그런 거 뜯어 먹으면서 한번 고기 때문에 배불러가지고 예, 쓰러져 죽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을 한번 맛보고 싶습니다.
그냥 대관령 양떼목장이나 가요. 제가 미국 메이저리그의 그 플로리다 쪽에 연고지가 있는 템파베이 레이스의 홈구장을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. 네, 그래서 야구도 보고 해수욕 같은 것도 하고 맛있는 미국 음식도 먹고.
기념일이란 무엇일까요?
기념일이란 서로의, 서로의 사랑을 단단하게 해줄 수 있는 도구이기도 하면서 무서운 도구. 그래서 필요악이라고 한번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.
괜히 가까운 사람과 다시 한번 새롭게 출발할 수 있는 시간?
저에게는 그녀와 함께하는 매일매일 하루 이틀 모두가 다 기념일입니다.
여기서 문제 며칠 됐어요?
모르겠는데. <laughs>
<laughs> 너무 웃기다, 이거.
위험합니다, 위험합니다.
사랑이 진행 중인, 사랑을 이룬 또는 사랑을 기다리는 많은 사람들에게 매일이 기념일 같은 새로운 날이기를 시소티비가 기원합니다.
야, 너 아까 걔 이윤주 맞지?
응? 아니야.
야, 이윤주 맞잖아.
아니, 뭐 아니라니까.
내가 다 기억나.
진짜 아니라니까.
그럼 누군데?
임시야.
야, 진짜.